저는 어, 이 기회에 어, 해외로 발령 받으셨을 때 어, 재개발을, 그래서 쓰리룸 신축 빌라를 하나 권해드리는데요. 여기 고덕 이 다시 이입니다. 그리고 여기 한영외고 역세권인데요. 이 고덕지구가요, 구 호선이 이제 이십팔 년에 개통이 됩니다. 여기 이 지역에 세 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요 지역에 어, 쓰리룸 신축 기준 한 칠억 전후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를 실입주로, 그래서 아마 어, 부모님 때부터 강동에 아파트에 살고 또, 어, 대기업에 가서 또 대, 그 아파트 전세만 사셨다면 빌라 사는데 어, 좀 생각도 안 해보셨을 수도 있는데,
오늘도 이 돈이 되는 알짜 정보를 만나보기에 앞서서 먼저 우리 시청자 여러분 보내주신 문자 사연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뒷번호 삼이이육 번 쓰시는 시청자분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강동구 롯데캐슬에 전세로 거주하고 있습니다. 현재 맞벌이 중이고 남편과 같은 대기업에 다니고 있고 또 자녀는 초등학생 한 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해외로 발령이 나서 지금 살고 있는 전셋집을 정리하고 일 주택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전세를 정리하고 대출을 모두 갚으면 오억 원 정도가 생기는데 강동구 어디에 투자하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아마 이 해외에 갔다가 다시 돌아오셨을 때도 이 강동구 거주를 고민하시는 거 아닐까 싶거든요. 강동구 투자, 이 오억을 어디다 묻어놓고 해외에 가면 좋을까 물어보셨는데 어떻게 도움 주실까요, 소장님?
네, 일단 그 롯데캐슬에 지금 거주하신다 그랬는데요. 어, 그리고 또, 어, 대기업에 또 맞벌이를 하시니까 아, 소득 자체는, 어, 생활하는데 별로 큰, 어, 불편함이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또 자녀도 아직 한 분이니까 그렇게 초등학생이고 하니까 그렇게 큰 돈 들어갈 건 없겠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그대로 그냥 잘 사시면 좋을 텐데, 아, 문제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부동산 투자를 하나도 안 해놓으셨다는 건데요. 지금 롯데캐슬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에 아, 매매가가 한 삼십사 평 기준으로 한 팔억에서 구억이면 매입, 매입이 가능했었습니다. 십, 십억 미만이었습니다. 이때 만약에 이때가 전세가 한 사억 정도에서 오억 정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어, 자산이 지금 오억이고요. 지금 현재는 롯데캐슬이, 어, 전세가 팔억이기 때문에, 어, 한 삼억은 대출을, 어, 지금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문제입니다. 무주택자가 뭐가 문제냐면 지금 소득은 괜찮고 대기업을 다니셔도 자산이 늘어날 수가 없고요. 지금 집값은 계속 오르기 때문에 강동구 내에서 오억으로, 어, 아파트로 들어가기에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타이밍을 만약에 진짜 놓치시면 한 오 년, 십 년 후에는 정말로, 어, 빌라도 사기 힘든 그런, 어, 전세를 빼고 나면, 그래서 계속 그냥, 그냥 남의 집에 전세로 계속 들어가서 살아야 되는, 그리고 그러다가 이제, 어, 퇴직을 하게 됐을 때, 어, 노후 자금이라든지 이런 거에, 그리고 이제 자녀 이제 결혼시켜야 될 때 큰 돈들 들어갈 때, 아, 좀 그때 애로사항이 생길 수가 있다. 그래서 저는 해외로 발령 받으셨을 때 이때 좀 큰 결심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일단 지금 롯데캐슬이요, 삼십사 평이 요게 한 십오억에서 십육억 합니다. 그리고 전세는 팔억인데요. 뭐 옛날 얘기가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천십팔 년에 네, 한 요 팔억 할 때, 팔, 구억 할 때 요거를, 어, 구매를 삼십사 평을 그냥 매수를 하셨으면 지금, 어, 어차피 지금 팔억에, 아, 그때 당시에 팔억에 전세 삼억 내, 아, 저 대출 삼억 껴서 사셨으면 지금 아마 제, 자산이 한 십삼억 정도로 대출 갚고도 요렇게 형성이 됐었을 겁니다. 그러면 한 칠 년 정도, 어, 시차가 있으니까 거의 일 년에 한 일억 정도, 어, 기회비용으로 날아간 건데요. 물론 이 문자 주신 사연자분이 이거 집값이 이렇게 서울이 두 배가 되고 이럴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저도 알았, 알았, 아, 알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요. 이게 그래서, 어, 무주택자는 앞으로 집값 오를 것도 걱정이지만 보통 지금도 아직 집 안 사시는 분들이 특징이 뭐냐면 떨어지는 것을 더 겁낸다는 겁니다. 그러나 사실은, 어, 이렇게 서울은 앞으로 아, 그 집값이 떨어지기가 힘들게 되고 더 무주택일 때 마치 정글에서, 어, 칼과 방패도 없이 그냥 맨몸으로 다니는, 어, 그런 뭐 비유를 하자는 건데요. 일 주택이라도 있으면 칼이든 방패든 하나 있으면 훨씬 안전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그거를, 어, 지금 이제 좀 늦었지만 그래도 지금은 좀, 음, 실행을 해보자. 그랬을 때 오억으로 이 주변에서는 아파트를, 어, 사실 수는 없습니다. 지금 가격이 거의 다 많이 올랐고요. 어, 이런 데도 다 지금 삼십사 평은 십육억이 넘었죠. 십육억이 넘었고, 그리고 그라시움은 얼마 전에 이십오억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요런 밑에 요런 아파트들도 이 하단부는요 한 십오억에서 십육억 합니다 지금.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십, 이십이억 정도의 매물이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사실상 지금, 지금이 거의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하시고, 요 명일중앙 하이츠 같은 경우는 요게 이제 리모델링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십사 평에 구억으로 살 수 있고요. 삼십사 평은 요게 한 십억 정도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시던지, 저는, 어, 이 기회에, 어, 해외로 발령 받으셨을 때, 어, 재개발을, 그래서 쓰리룸 신축 빌라를 하나 권해드리는데요. 여기 고덕 이 다시 이입니다. 그리고 여기 한영외고 역세권인데요. 이 고덕지구가요, 구 호선이 이제 이십팔 년에 개통이 됩니다. 여기 이 지역에 세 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요 지역에, 어, 쓰리룸 신축 기준 한 칠억 전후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를 실입주로, 그래서 아마, 어, 부모님 때부터 강동에 아파트에 살고 또, 어, 대기업에 가서 또 대, 그 아파트 전세만 사셨다면 빌라 사는데, 어, 좀 생각도 안 해보셨을 수도 있는데, 요즘 신축 빌라가 앞으로, 어, 또 살기도 훨씬 좋아졌고요. 그리고 앞으로, 어, 자산 한 십 년, 십오 년 후에 이 지역에서 한 이십오억 이상 한 삼십사 평 입주권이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십 년, 십오 년 후에는 지금 투자가 많이 늦은 상태여도 이쪽으로 길을 택하시면, 어, 해외 발령에, 어, 좀 이 기회를 삼으셔서, 어, 과감하게 한번 투자하는 걸로, 어, 제가 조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요거는, 어, 좀 자세하게 또 상담이 필요하시면, 어, 연락 주시면 제가 또 더 자세하게 좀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쓰리룸으로 한번, 어, 신축으로 한번 가보셔라 라고, 어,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해외 가시기 전에 우선 아파트 투자보다는 조금 더 부자가 될 수 있는 방안으로 이 재개발 투자를 좀 고민해보자 조언 드렸으니까 이와 관련해서 조금 더 심도 깊은 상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